자, 이것은 이제 사전 질문이에요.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올려준 질문이고요. 혼합물의 분리, 우리 호아 친구가, 우리 조호아 친구는 쌤 강의도 열심히 듣고요. 질문도 열심히 남겨주는 아주 기특한 친구입니다. 호아 듣고 있니? <laughs> 지금 듣고 있죠? 열심히 들어주세요. 자, 호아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자, 혼합물의 분리에 용해도 차를 이용하는 이런 분리에서 얼만큼 석출되었는지 그래프를 보고 구하는 거. 이게 너무 헷갈리고 어렵습니다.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인사까지 이렇게 해줬는데 사실 이런 거 질문을 올려주실 때 제일 좋은 건 뭐냐면 문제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. 선생님 저 이게 좀 풀기가 어렵습니다. 이렇게 문제 사진을 좀 올려주면 쌤이 그걸 이제 풀어드리면서 여러분도 한번 풀어보면서 이렇게 익히는 것이 가장 좋기 때문에 쌤이 지금 호아가 조금 어려워할 법한 문제를 좀 고민을 고민을 해가지고 좀 찾아봤어요. 요런 문제를 아마 우리 호아가 어려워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가지고 쌤이 요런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 이 문제를 풀면서 어떻게 풀어나가는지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합니다. 쌤이 요거를 이제 풀어드리는데 지금 요거 우리는 이거 안 하는데 하는 친구도 있죠. 그런 친구들은 자기가 궁금한 거 여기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쌤이 선정해서 또 풀어드리니까 고민 고민해서 질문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A물질 30g이 있고요. 그리고 B물질은 15g 이렇게 섞여 있는 혼합물을 그림과 같이 80도의 물 100g에 넣어가지고 모두 녹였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어디까지 녹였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20도까지 냉각해서 거름장치로 걸렀는데 뭔가 복잡하죠. 이때 거름종이 위에 걸러진 물질과 그 양은 무엇입니까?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일단 지금 A물질이 30g이고 B물질이 15g인데 80도가 처음 상태예요. 그럼 여기가 20도고 여기가 80, 여기 100도인데 80도를 이렇게 지금 정확하게 80도가 안 나와 있을 때는 어림잡아서 어딘지 우리가 한번 찍어보는 거야. 여기가 20이고 100이니까 뭐 이렇게 한번 잘라보면 여기가 한 대충 한 80 정도가 나올 거예요. 그죠? 자, 이 80도 정도에 A가 얼마가 있다라고 얘기했냐면 A는 보세요. A 물질이 지금 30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 36인데 한 A는 한 30 정도 뭐 요렇게 있다라고 볼 수 있고 B 같은 경우는 15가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뭐 여기가 예를 들어서 15, 요 정도가 지금 녹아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런데 A 같은 경우는 보세요. 지금 30이니까 80도를 20도로 낮춰도, 자, 요 80도를 20도로 낮춰가지고 쭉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이 친구는 계속 녹아있기 때문에 걸러지는 친구가 없어요. A는 걸러지지 않아요. 그러면 B의 입장에서 봐야겠죠. B 같은 경우는 20도에서 한번 보세요. B 같은 경우는 20도에서 물 100에 5만큼만 녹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. 뭐라고? B 같은 경우는 물 100에 지금 20도에서 봤을 때 물 100에 얼만큼 녹을 수 있는지 봤더니 그래프에서 5g만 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아까 처음에 B가 15가 있었다라고 얘기했죠. B가 분명히 15가 녹아 있었는데 온도를 낮추면서, 온도를 20도로 낮추면서 5만큼밖에 못 녹아요. 그럼 요거의 차이만큼은 녹아있지 못하고 뭐가 될 수 있냐면 석출된다라는 거죠. 그럼 차이만큼이니까 얼마? 아, 10만큼. 단위까지 적어드리면 10g만큼이 석출이 되더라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누구냐면 B라는 친구가 10g이 석출이 됩니다. 라고 봐주셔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건 처음에 얼마의 온도에서 얼마가 녹아 있고 그 다음에 온도를 낮췄을 때 녹아 있을 수 있는 양을 봐주셔야 돼요. 그것을 봐주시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